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그 정보통신 설비 기술, 정보통신 설비 기준의 기타 기자재 적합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기출 유형을 보면 선로 설비의 회선 상호 간의 회선과 대지 간의 회선 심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500V 절연 저항으로 측정해서 얼마큼 이상 이어야 하는가. 강전류 절연 저항에 대한 그 법규가 별도로 있는데요. 절연 저항 직류 500V로 측정해서 10메가옴 이어야 된다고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10메가옴으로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또 많이 나오는 게 강전류 절연 전선이라 하면 절연물로만 피복되어 있는 강전류 전선을 의미한다. 급전선이라 하면 전자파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하여 송신장치, 수신장치, 안테나 사이를 연결하는 선을 말하고, 통신 공동구를 설치할 때에는 조명, 배수, 소방, 환기, 접지 등 통신 케이블의 유지관리에 필요한 부재 설비를 설치해야 된다. 그래서 건물에 여기 보면 이제 광 케이블 같은 것도 들어가고 옥의 안테나든지 배관 요 들어가는 그 층하, 요 메인 층에 있는 거를 이제 MDF라고 하고요. MDF랑 그 층과 층 간에 올라가는 걸 우리가 FDF라고 그러죠. FDF 또는 IDF라고도 이렇게 용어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각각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접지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접지단자는 중계장치 등 설치되는 각 층의 중계장치 등으로부터 최단 거리에 설치해야 하고, 기간통신사업자는 접지단지로부터 중계장치 등까지 접지선을 설치해야 합니다. 전기통신설비의 기술 기준에 대한 그 규칙이 있고요. 절연 저항은 아까 얘기한 대로 직류 500V 저항에서 10메가옴 이상을 의미합니다. 접지설비, 구내통신설비, 선로설비, 공통, 공동구 등에 대한 기술 기준에 대한 용어들이 있는데요. 이격거리 있고 강전류 절연선에서 있고, 회선이라 하면 전기통신의 전송이 이루어지는 유형, 무형, 계통적, 그러니까 무선회선, 유선회선이기 때문에 유형, 무형이 같이 있는 거고요. 용도에 따라 국선 및 구내선으로 구분한다. 해서 국선, 예전 기준으로 해서 뭐 전화선이라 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외부로 연결되는 선 또는 구내선, 건물 내에 연결되는 선으로 정리하시면 되고요. 급전선이라 하면 전자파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하여 송신장치나 수신장치 안테나 사이를 연결하는 선이다. 중계장치라 하면 선로에 도달이 어려운 지역을 해소하기 위해 사용한 증폭장치를 마련한다. 그래서 우리가 그 전송장비가 가면은 그 광이라든지 신호가 감쇄가 되잖아요. 그래서 신호 감쇄를 다시 증폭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게 중계장치가 되겠습니다. 장거리 전송을 위한 장비가 되는 거죠. 통신 공도구 설치할 때는 조명, 배수, 소방, 환기, 접지 설비 등 통신 케이블 유지 관리에 필요한 부대 설치를 설치해야 합니다. 아래 사항 참조하시고요.
불요 발사, spurious, 대역외 영역 이런 용어들이 나오고요. 급전선 계속 나오죠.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방송통신 기자재, 그러니까 어떤 그 방송통신에 대한 새롭게 그 구성된 기자재에 대한 적합성 평가 제도가 있고요. 전파법 58조 2에 의해서 적합 인증, 적합 등록, 잠정 등록 등 세 가지 function으로 합니다. 시험에는 뭐 한 번 정도 나온 것 같은데요. 요거는 이제 기술사 시험에도 연관돼 있으니까 꼭 정리하시기 바라고요. 적합 인증에 들어가는 서류라든지 이제 관계 법령들이 있는데 요거는 문제를 풀면서 이제 계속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출유형 보면 인터넷 멀티미디어 방송 제공 사업자가 사용 중인 자가 보유 설비 제공을 중단하거나 제한할 수 있는 사유. 중단, 제한, 무슨 큰일이 있어야 되는 거죠. 손실 또는 장애는 없으나 기술적 방식의 차이가 있는 경우, 해킹, 컴퓨터 바이러스, 기술적 장애, 사업의 휴지 또는 폐지, 천재지변에서 상식적으로 풀어도 1번인 것 같습니다. 방송통신 그 사업 시행령에 보면 전기통신 제공에 중단 또는 제한할 수 있다 해서 해킹, 컴퓨터 바이러스, 사업의 휴지, 폐지, 천재지변, 아주 긴박한 상황이 되겠죠. 예, 상식적으로 접근하시고. 예, 2번 해킹, 컴퓨터 바이러스, 논리 폭탄, 메일 폭탄, 서비스 거부 또는 고출력 전자기파 등의 방법으로 정보통신망 또는 이와 관련된 정보 시스템을 공격하는 행위. 공격하는 행위, 예, 그래서 이제 침해 사고라고 하는데요. 공격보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이 갑자기 어떤 그 마비가 되거나 또는 최근에 뭐 불이 나거나 또는 건물이 어떠한 그 지진이라든지 해서 안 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 대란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그 컴퓨터 바이러스라든지 해킹, 논리 폭탄, 디도스, 또 외부 공격, 그래서 이거를 이제 침해 사고라고 정의한다고 합니다. 1번하고 3번이 헷갈릴 수 있는데요. 용어로 정의되어 있는 것으로 해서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선로 설비에서 상호간의 절연저항은 직류 500V 절연기로 측정해서 얼마큼 있는가? 예, 15옴이라고 아까 얘기했죠. 예, 꼭 외우시고요. 4번 전기도체 절연물로 싼 전기도체 위로 피보호막으로 보호한 전기도체 등을 300V 이상의 전력을 송신하거나 배전하는 전선을 강전류선이라고 해서 정리되어 있습니다. 강전류선. 5번 보호기와 금속으로 된 주배선반, 지지물, 단자함 등이 사람 또는 방송통신 설비에 피해를 주려가 있을 때 하는 시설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래서 우리가 그 정보통신 시설에 대해서는 그 접지 설비를 그 갖춰야 된다는 거죠.
또 접지 설비란 접지에 필요한 일체의 구성 요소를 말하고 보호 설비로부터 대지에 연결된 것까지 모든 구성물을 말한다. 그래서 여기는 그 전기적, 물리적으로 접근하는 거고요. 보안이라든지 이건 디도스라든지 firewall 그런 쪽으로 접근해서 접지 설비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용어 정의가 맞지 않은 것은 기술 기준에 이게 용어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참조하면 되고요. 강전류 절연선이란 절연물로만 피복되어 있는 강전류 전선을 말한다. 전자파 공급선이란 전자파를 공급하는 선, 예, 이거 우리 여기는 이제 급전선이라고 하는데요. 급전선, 무선에서 쓰는 용어죠. 무선 설비 규칙에 보면 전자파 에너지를 전송하기 위해 송수신 장치의 안테나 사이를 연결하는 선을 말한다. 회선이라 하면 전기통신 전송이 이루어지는 유형 또는 무형의 계통적 유무선 회선이 있죠. 중계장치라 하면 선로에 도달이 어려운 지역을 해소하기 위해 사용된 증폭기 등을 말한다. 7번 교환설비 등으로부터 수신된 방송 콘텐츠를 변화, 재생, 증폭하여 유선, 무선으로 송신하거나 수신하는 거. 예, 이거를 우린 전송설비라고 하죠. 전송설비 안에 이제 중계장치도 있고 다중화장치도 있고 분배장치도 있고, 예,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8번 통신공동구의 유지 관리에 필요한 부대 설비가 아닌 것은 조명, 집수, 접지, 환기. 좀 헷갈릴 수 있네요. 여기 보면 통신공동구를 설치할 때는 조명, 배수, 소방, 환기, 접지 설비 등에 대해서 설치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물하고 안 친하다고 제가 계속 얘기했죠. 집수 설비는 관련이 없습니다. 9번 일정한 형태의 방송통신 콘텐츠를 전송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동선, 광섬유, 전송 매체로 제작된 선조 케이블 등과 이를 수용하는 또는 접속하기 위하여 제작된 전주, 관로, 통신, 배관, 맨홀, 핸드홀 등등에 대한 부대 설비 무엇이라고 하는가. 그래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선로 설비라고 한다. 광 또는 동선로가 가기 위한 어떠한 그 설비, 그래서 동선, 광선, 전송 매체에 대한 제작된 선조 케이블에 대한 수용 접속하는 거, 그거를 이제 선도 설비. 케이블 위주로 생각해야 돼요. 케이블은 광 케이블이 있을 수도 있고 동축 케이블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동선이 같이 있어서 두 가지를 묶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10번 적합성 평가를 받은 기자재의 적합성 평가가 기준대로 제조, 수입, 판매되고 있는지 조사 또는 시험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예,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후 관리라고 하는 거고요. 이거 외에 적합 인증, 적합 등록, 잠정 인증이 있어요. 네, 새로운 어떠한 그 물건이 왔을 때 이것이 전자파 환경에서 전자파 우려를 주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중국에서 수입한 어떠한 그 뭐 무선 AP가 있다고 하면 이게 전자파 장애를 주거나 전자파로부터 정상적 동작이 발생되는지에 대해서 전자파 적합성 시험을 하는 거고, 그 시험을 봐서 인증을 받아서 우리가 시중에 팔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적합 인증에 대해서는 그런데 적합 인증 대상이 아니면서도 뭐 어떤 간단한 그 어떤 무선 송수신기 또는 어떤 뭐 제어기 같은 게 되겠죠. 블루투스라든지 뭐 그런 걸로. 그래서 이제 적합 인증 대상은 아니지만 제조 또는 판매 수입하는 경우에는 적합 등록을 거쳐서 요 제품을 이제 해외에서 들어오거나 새로 사야 되는 새로 만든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고요. 잠정 인증은 방송통신 기자재 적합성 평가 기준에 마련되어 있지 않고, 그러니까 별도로 이제 기준이 없는 거죠. 근데 어떻게 뭐 사용될 이유가 있는 거죠. 국내외에서 갖고 와서. 그래서 적합성 평가를 한 후 지역 유효기간 인증 조건을 붙여 해당 기자재를 수입 판매를 허용하기 위한 어떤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합 인증, 등록, 잠정 인증이 있고요. 앞에 얘기한 것처럼 적합 인증은 국내에서 어떻게 사용하게 우리가 허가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서류가 좀 더 많고, 적합 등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 뭐 청소기 이런 거 간단한 게 되는 거고요. 적합 인증은 레이더, 무선 설비 뭐 그런 거기 때문에 더 서류가 많고, 잠정 인증은 일단은 그 시중에서 어떻게 뭐 사용하게 하기 위해서 잠정적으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잠정 인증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 그래서 적합 인증, 적합 등록, 잠정 인증이라 해서 전파법 58조 제2항에 대해서 규정되어 있다. 그 정도만 정리해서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